696번 볼게. 자, 함수 그래프를 통해서 이 A, B, C, D 구하라고 하는 거죠. 먼저 A부터 우리 구해봅시다. A는 그래프의 폭을 결정하죠. 폭을 살펴봤더니 4네요, 4. 맞죠? 최대값이 5고 최소값이 1이니까 폭이 4야. 그 말은 Y축 방향으로 2배 확대된 거죠. 맞죠? 원래 폭은 2인데 4로 지금 2배 확대됐으니까 이 A 값은 2라는 거 알 수 있죠. 바로. 자, 그 다음에 B는 뭐예요? B는 주기를 결정하는 거죠. 맞죠? 주기를 살펴볼게요. 자, 그러면 한 사이클을 파악했는데 선생님 한 사이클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한 사이클이 있죠. 이렇게 맞죠? 자, 근데 이거를 질문한 친구들이 있어요. 이거는 코사인의 한 사이클 아닌가요? 이거는? 이렇게 질문한 친구들이 있는데요. 아니죠. 저것도 사인 함수의 한 사이클이라 볼 수 있는 거죠. 자, 사인 함수를 그려볼게요. 사인 함수가 뭐 이렇게 그려진다 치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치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0부터 2파이 이걸 한 사이클로 보지만요. 굳이 그걸 안 보고 이렇게 봐도 되잖아요. 이렇게 봐도 이것도 한 사이클이잖아. 이 그래프가 계속 무한히 반복되는 거잖아요. 이걸 한 사이클 볼 수도 있고 또는 누구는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기준점을 달리해서. 맞죠? 이것도 무한히 반복되는 거잖아. 계속 이 모양이 똑같이 반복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한 사이클로 볼 수 있는 거고. 맞죠? 누구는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코사인처럼 이렇게 한 사이클로 볼 수 있는 거죠. 맞지? 따라서 얘도 한 사이클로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이 사인 함수에. 이해될까요? 자, 그랬을 때 여기는 시작점이 마이너스 2예요. 근데 여기 끝점은 모르네요. 여기 이 값을 알아야 이 주기, 이걸 파악할 수 있는데요. 주기를. 근데 봤더니 반 사이클은 알 수 있네. 맞죠? 여기 부분이 1이라는 거 알려줘요. 지금 맞죠? 그 말은 요 간격이 몇이라는 얘기야? 3이죠. 그러니까 요 간격도 3이겠죠? 반 사이클이 3이니까. 맞죠? 그 다음 얘기는 여기는 4라는 거 알 수 있죠. 여기 x좌표가. 따라서 한 사이클은 몇이다? 6이 되네. 6. 즉 주기가 6이라는 거죠. 따라서 b분의 2파이 이게 주기잖아요. 그게 6이다. 이걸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b는 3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맞죠? b는 3분의 파이. 여기까지 지금 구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C랑 D는 평행 이동과 관련이 있는데 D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자, D는요. 지금 봤더니 최대가 5, 최소가 1이잖아. 맞죠? 자, 여기 원래는 뭐였겠어요? 원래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였을 거거든요. 근데 마이너스 2에서 몇을? 더하기 3, 2에서 더하기 3 을 해가지고 5하고 1이 된 거잖아요. 지금 y축 방향을 플러스 3만큼 지금 한 거죠. 3만큼. 그렇죠? 그래서 d는 바로 3이라는 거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마지막, 자, C를 구해볼게요. 자, C는 X축 평행 이동과 연관인데요. 자, 요 그래프를 통해서는 X축 평행 이동을 얼마나 했는지 파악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요 C를 구하려면은 한 점, 이 그래프가 지나는 그 한 점을 이용해가지고 그 한 점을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한 점 누가 보이냐면 선생님은 여기 보이네요. 1,5가 보여요. 1,5. 따라서 여기 1,5를 대입해 주는 거야. 자, 대입해 봅시다. 1,5를 자, 대입해 볼게요. 저 식에. 그러면 5는 어떤 식이 되죠? 2 sin 3분의 파이 1 플러스 c 되고 더하기 3 이렇게 되죠. 이거 만족해주는 이제 c를 구해주면 되는 건데 이거 좀 정리해줄까요? 이거 이항시키고 해서 해주면 sin 3분의 파이 괄호 1 더하기 c 그게 어떻게 돼요? 그게 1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자, 이 사인이 1이 되게 하는 요 값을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요거의 범위를 좀 먼저 파악해 줘야 되네요. 이걸 파악하기 위해서 요 C에 대한 범위를 가져옵시다. 자, C가 0과 1 사이에 있어요. 맞죠? 근데 여기 양변에 1을 더해주면 1 더하기 C 범위를 구할 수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3분의 파이를 곱해주면 되네요. 양변에 3분의 파이 곱해주면 이렇게 되죠. 맞죠? 따라서 이 범위 구했네. 이 범위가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2파이까지네. 맞죠? 그래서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2파이 사이에서 사인 값이 1이 되는 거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t라고 치환해가지고 마치 삼각방정식으로 생각해서 풀어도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풀려면은 우리 사인 그래프를 좀 이용해 볼까요? 자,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뭐 이렇게 자, 뭐 이렇게 있는 건데, 자, 여기서 이 t라는 애가 여기 t축이요. T가 3분의 파이부터 어떻게? T라는 애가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2파이잖아요. 여기 맞죠? T라는 애가. 그러니까 3분의 파이가 대충 여기쯤 있고 3분의 파이부터 2파이 여기쯤 있죠? 선생님 너무 그래프를 많이 그렸네. 그럴 필요 없었는데. 자, 그 사이에 있는 거니까 여기잖아. 여기서 사인이 1이 되는 거. 사인이 1이 되는 거 뭐가 있어요? 여기 2분의 파이죠. 2분의 파이 맞죠? 그러는 거 여기 요 지점이 여기 바로 2분의 파이네. 2분의 파이. 맞죠? 저기 t 값이 2분의 파이라는 얘기예요. 2분의 파이.
T가 2분의 파이면 되겠다. 따라서 3분의 파이 괄호 1 더하기 c 값이 2분의 파이면 되는 거죠. 이걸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3분의 1 더하기 c가 2분의 3이 되고요. C는 따라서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c까지 구했어요. 2분의 1. C 구하는 게 제일 복잡하죠? 이거 삼각방정식을 좀 풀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걸 구했으니 이제 f의 2분의 1 넣으라고 하는 거네요. 맞죠? 요거까지 한번 구해볼까요? 자, f 2분의 1은 2 곱하기 sin 3분의 파이 해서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 이거죠? 자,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은 1이죠. 그래서 이거 그냥 지울게요. 그래서 요거 구해주면 되는 거네요. 요거. 맞죠? 자, sin 3분의 파이 뭐요? sin 60도니까 2분의 루트 3이죠. 따라서 최종적인 답은 루트 3 더하기 3이 되겠습니다.